MOWCAP, 즉 유네스코 세계기록유산 아시아·태평양 지역위원회 총회가 오늘 안동에서 개막했습니다. 이번 총회에서는 내방가사와 삼국유사를 포함한 열세 종의 아시아·태평양 지역 목록 등재 여부도 결정됩니다. 김기현 기자입니다.
제구 차 MOWCAP 총회에는 스물다섯 개 나라에서 백여 명의 기록유산 전문가들이 참여해 세계 기록유산의 가치를 재조명하고 나아갈 바를 논의합니다. 총회 행사의 하나로 MOWCAP 사무국 현판식이 열렸습니다. MOWCAP 사무국은 지난 칠월 광주에서 한국국학진흥원으로 자리를 옮겼습니다. 한국국학진흥원은 네 종의 유네스코 세계기록유산을 보유하고 있어 명실상부한 세계기록유산의 중심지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제는 본격적으로 세계인들이 이러한 우리의 유산을 같이 향유하고 모두 다가 이 기록유산의 주인이 되는 그런 시대를 맞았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설립된 MOWCAP은 마흔세 개 회원국을 두고 있고 마흔여섯 개 기록유산을 아태 지역 목록으로 등재해 관리하고 있습니다. 총회 마지막 날엔 최종 심사에 올라온 열세 종에 대한 아태 지역 목록 등재 여부가 결정됩니다. 경북이 제출한 내방가사와 삼국유사는 등재 가능성이 높은 것으로 점쳐지고 있습니다.
그 유산이 더 이상 한 나라 한 국가의 유산뿐만 아니라 전 세계인이 같이 보존하고 또 그 가치를 공유해야 된다는 그런 유-, 뜻입니다. 그래서 더 잘 보존해야 된다는 그런 책임감이 뒤따릅니다.
경상북도와 안동시는 MOWCAP 총회를 계기로 세계기록유산의 보존과 가치 확산에 힘쓸 계획입니다. KBS 뉴스 김기현입니다.